가파르나움에 가면 조그만 언덕이 있어요. 약간의 언덕, 그 동산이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소위 산상수훈, 우리가 말하는 요즘 성경에 나오는 마태복음 5장인가요? 행복선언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행복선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우안드레아입니다. 신앙생활의 꿀팁, 오늘 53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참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그 중에서 참 제가 늘 좋아하는 곳이 예수님 고향이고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을 했던 이 가파르나움이라는 곳이 있죠. 거기서 모든 공생활을 시작하셨고요. 거기서 많은 말씀들을 사람들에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말씀을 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뭐 하셨습니다마는, 저는 특별히 그 중에 그 가파르나움에 가면 조그만 언덕이 있어요. 약간의 언덕, 그 동산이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소위 산상수훈, 우리가 말하는 요즘 성경에 나오는 마태복음 5장인가요? 행복선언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행복선언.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또 뭐 행복하여라, 이렇게 쭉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그곳에 가서 그 말씀들을 쭉 묵상을 하면서 정말 마음이 가난하다는 그 말씀이 무슨 말일까? 정말 이게 굉장히 저한테는 큰 숙제였어요. 어떻게 해야 마음이 가난할까? 그럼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그랬는데, 정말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어떤 상태이고, 그렇게 되면 정말 어떤 그런 행복이 올까? 그런 생각, 묵상을 많이 그 자리에서 했죠. 그 마음이 가난하다는 그 상태가 뭘까? 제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오랫동안 묵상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깨달은 게 뭐였냐면요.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위기나 혹은 어떤 어려운 상황에 닥치면 처음에 내가 인간적으로 막 내 노력으로 뭔가 해보려고 노력하죠. 막 애를 씁니다. 그래도 안 돼. 그러면 이제 내 힘으로 안 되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서 어떻게 해보려고 막 이런 노력들을 해요.
근데 그래도 안 돼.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완전히 포기합니다. 포기하죠. 안 되니까. 그 포기한 다음에는 어떤 상황이 돼요? 그때 이제 하느님 찾는 거예요. 그때. 아유, 하느님, 주님, 정말 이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좀 도와주십시오. 알아서 해주십시오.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 상태가 되는 것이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아닐까. 왜? 맡기니까. 모든 것을 맡기고 의탁하니까 나라는 존재가 그 안에서 없어지죠. 나의 자아가 완전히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께 온전히 의탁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어느 순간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의 세상 안에서 뭐 모든 상황이 위기이고 어려운 상황은 아니지만 어떻게 하면 내가 그렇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할 때, 아, 그렇지. 제가 생각났어요. 뭐냐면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하고 해야 되는 그 첫 자리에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생기거나 무엇을 말해야 될 때, 어떤 행동을 해야 될 때, 무엇을 결정해야 될 때 그분의 뜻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뭔가, 이것을 가장 우선으로 알고 실천해야 돼요. 그걸 끊임없이 그렇게 실천한다는 것 참 어렵죠. 왜? 나라는 이 자아가 우리가 강하잖아요, 사실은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끊임없이 주님의 뜻을 가장 우선으로 실천하다 보면요, 아, 정말 뜻하지 않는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요. 제가 생각하고 제가 원하고 바란 거 그 정도가 아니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생겨납니다. 가끔 이제 사람들하고 제가 이렇게 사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혹은 뭐 식사를 하다가 보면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해요. 선생님 참 바보 같습니다. <laughs> 아니, 왜 그러냐고요. 뭘 이렇게 할 때 보면요, 바보 같대요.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데 왜 선생님은 그렇게 못합니까? 그러는 거예요. 예? 그죠? 뭐 바보 같다는 소리 나한테 많이 하는데 사실은 바보같이 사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으려면요, 바보처럼 사는 거예요. 예수님도 바보처럼 살았잖아요. 그분이 뭐 힘이 없어요, 뭐 능력이 없어요, 뭐 머리가 없었겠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항상 지고, 항상 낮은 자세에서 사람들에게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용서해 주라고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어떤 그 죄를 지은 어떤 여인도 용서해 주라고 했어요. 용서해 주라고 그랬어요. 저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그분이 어떻게 왜 그렇게 살으셨겠어요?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신 거죠. 하느님의 뜻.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도 세상 사람들처럼 뭐 아기다툼하고 악바리로 살고 뭐 계산하고 따지고 뭐 내 것 챙기고 뭐 이렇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보처럼 좀 살아도 그 바보처럼 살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더라고요. 내가 부족한 것 같지만 바보처럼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뒤에 오는 은총은 다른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은총을 받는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 평생 이러고 살았습니다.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요. 뭐 돈벌이 한 것도 아니고요. 그래도 뭐 그냥 편안하게 먹고 살고요. 뭐 제가 노후에 무슨 뭐 보험 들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런 어떤 세상적인 보장이 없어도 저는 아무 걱정하지 않고 삽니다. 왜? 그분이 다 알아서 해주실 거니까. 왜? 그분이 나의 아버지고 나의 주님이시잖아요. 이 세상 안에서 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까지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신 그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내 삶의 가장 우선의 자리에 둬야 되는 겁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감정이나 자기 뭐 잔머리 굴려서 뭐 좋지도 않은 머리들을 굴리려고 하는 거 보면 저는 참 안타까워 정말. 예? 그 머리 굴리지 마. 머리 굴리고 살면 안 돼요, 여러분. 예? 그냥 머리 굴리지 말고 그냥 어떤 것이든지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내 삶 안에서 최우선으로 선택해서 결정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요, 마음 안에 평화가 있어요. 여러분 아세요? 평화, 평화. 제가 뭐 이런저런 많은 과정을 겪어갔는데 그래도 평화를 마음속에 평화를 계속 유지하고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왜? 주님의 뜻을 항상 먼저 생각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가려고 했기 때문에 제가 불안한 이유가 없어요. 마음속에 항상 평화가 있다는 거죠. 무엇이 진실이냐? 여러분, 불안한 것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불안한 거거든요. 진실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불안한 거죠. 근데 진실이 밝혀지면 불안할 이유가 없는 거죠. 마음의 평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면 내가 불안할 이유가 없죠. 마음의 평화를 깨트릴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 실천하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과 비교할 때 평화를 갖고 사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은 늘 불안하고 평화가 깨어지는 그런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평화를 가지고 살아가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기쁜 거죠. 마음의 평화가 있으면요, 여러분 기쁨이 생겨나요. 기쁨이 생겨나니까 또 어떻게 돼요? 감사하게 되는 거죠. 아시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늘 제가 여러분 감사 기도하라 그러죠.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하고 저녁에 또 감사하고 끊임없이 감사하고 그러면 또 감사할 일이 일어난다. 마음의 평화를 잃은 사람은요, 절대로 감사하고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내가 기쁘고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어떤 내용, 어떤 삶의 내용이든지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하고 실천하고 살아라. 말과 행동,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가장 우선으로 하라는 거죠. 그것을 계속 내가 실천하다 보면요, 저도 모르게 예수님 비슷하게 닮아가게 돼요. 닮아가는 거죠. 그렇게 가니까 하나님의 뜻을 우선 실천하고. 근데 여러분, 그러면 이런 질문 또 할 텐데, 그러면 어떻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알아야 그 뜻을 우선 실천하고 가겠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 알겠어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가장 우선적으로 실천하고 살아갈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 일방적으로 자기 해제 끼는 기도만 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그분의 말씀을 잘 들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식별해서 그것을 끊임없이 실천해라. 이것이 정말 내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다른 어떤 외적인 활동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기본적으로 내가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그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실천하고 살아야 우선 내가 기쁘고 행복하지 않겠어요? 내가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야 내가 신앙하고 믿는 그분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확신을 갖게 되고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을 내가 직접적으로 내 삶 안에서 경험해 보지 못하면 그냥 형식적인 생활만 하게 되죠. 신앙생활이라는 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좀 누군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좀 도와줘야 되는데, 이런 게 아직 우리 신자분들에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들은 이 말씀을 정말 잘 기억해서 끊임없이 그분의 뜻을 분별하고 식별해서 그분의 뜻을 우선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당연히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사람의 마음은 정말 가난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